오늘 아침은 정말 추웠는데요. 아침 운동을 하러 나갔다기보다는 역대 가장 추운 부산의 아침을 체험하기 위해서 나갔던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하 1층입니다.
어제가 영하 13도였는데 오늘은 1도 더 낮아졌습니다. 영하 14도. 운동하러 나가지 않으려다가 영상을 담자 이래가지고 운동하러 나갑니다. 엄격히 말하면 운동하러 가는 게 아니죠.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딱히 일은 없고 시간 보내는 거. 지금 시간은 7시 10분입니다. 많이 밝아졌습니다. 부산에는 오늘 같은 낮은 기온은 거의 없습니다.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입니다. 이런 기온에는 집에서 쉬는 게 좋죠. 매일 열심히, 매일 죽을 힘을 다해서 이렇게 달리는 훈련 형태에서는 하루 정도 천천히 달리면 굉장히 수월합니다. 오늘 같은 날 그냥 집에서 춥다고 나오지 않는 것보다는 오늘 같은 날 한번 천천히 한번 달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영상도 담을 겸. 오늘은 긴 바지를 입었습니다. 긴 바지는 거의 입지 않는데 한 10년 만에 한번 입어보나. 야, 아침 날씨 춥지만 좀 늦게 나오니까 풍경이 <laughs> 굉장히 멋집니다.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오늘은 12월 31일이고요. 내일이 1월 1일. 오늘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데 춥다고 나오지 않는 것보다는 뭐 운동은 대충 하더라도 아침 바다, 아침 운동하는 느낌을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굳이 긴 바지를 입지 않고 반바지 입고 달리도 되는데 많이 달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속도도 내지 않을 거기 때문에 긴 바지를 입었습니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긴 바지를 입으니까 확실히 다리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발걸음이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영하 14도가 되니까 사람들이 겁을 먹어서 운동 나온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를 달려보겠습니다. 야, 해가 완전히 올라왔습니다. 야, 저 바다에 한 10명, 20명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일출이 진짜 멋지다. 1월 1일은 바닷가에 사람들을 통제를 할 겁니다. 오늘 12월 31일이 되니까 지금 새해를 보고 기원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사진 작가님들도 많이 오셨고, 지금 일출 바다가 너무 파랗고요. 하늘도 너무 맑고, 야, 너무 멋진 아침입니다. 나오기 정말 잘했다. 자, 가자. 아, 아침 분위기 좋습니다. 너무 추워서 그렇지 아침 풍경이 굉장히 멋집니다. 실제 오늘처럼 날씨가 굉장히 추운 날은 달리는데 운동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아침 운동을 나왔다는 의미만 부여하는 거죠. 아, 춥습니다. 오늘 저는 이러면 3km 집에 들어가면 와 이리 일찍 왔느냐고 놀랄 겁니다. 지금 기온이 영하 14도입니다. 손가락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아, 손이 너무 시려워요. 동상 걸린 것 같아. 복장부터 달리기 복장이 아니었습니다. 아래의 긴 바지는 제가 10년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반바지를 입고 달리는데 긴 바지를 입으니까 역시나 달리기 메커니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발이 앞으로 뻗어지지 않습니다. 몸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옷무게 그게 얼마 된다고 마치 하체에 큰 돌덩이를 묶어둔 것 같았습니다. 매일 운동을 해서 운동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요. 정신적 만족도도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날 날씨가 춥다는 핑계로 운동 복장도 제대로 갖추지 않고 아침 운동이랍시고 나간다면 운동 시간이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운동 목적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3km 달렸거든요. 3km만 달려도 제가 평소에 운동량이 적다든지 운동 페이스가 낮다든지 이러면 패배감을 느끼고 이러는데 이런 패배감은 갖지 않게 되죠. 이러는 분들이 계십니다. 운동 프로그램을 이렇게 짜는데 오늘은 달리고 내일은 쉬고, 이 휴식, 저는 이 휴식을 계획된 휴식보다는 우리가 기상상태가 태풍이 오거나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거나 오늘처럼 굉장히 춥거나 이럴 때 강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 계획에서 휴식은 의도된 프로그램을 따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천재지변이나 업무 혹은 우리가 간혹 감기가 걸린다든지 굉장히 아플 때가 있다든지 이런 걸 핑계로 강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년이 시작됐는데요. 여러분들의 운동에서 내가 매일 운동을 하니까 이날은 쉬고 이날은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시기보다는 천재지변이나 건강, 업무 이런 바쁜 일정, 어쩔 수 없는 일정에 강제 휴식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2021년 운동에서 휴식을 이런 방법으로 대입해서 2021년 운동을 잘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